네, 안녕하세요. 디제이미니어처입니다. 오늘 화면이 좀 옆으로 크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신청 들어온 거 해드리려고 합니다. 준비물 소개시켜드릴게요. 핀셋이 필요하고 어, 칼이랑 제가 이 통에다가 그 모데나 넣었어요. 그리고 광내줄 수 있는 린스나 아니면 바니쉬가 필요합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신청은 그 카페에서 어, 미니어처 스릉님이 해주신 건데 양배추 만들기였거든요. 일단은 소량을 너무 크게 만들면 진짜 예쁘지 않는 게 어, 배추거든요. 먼저 어, 이 클레이에 색깔을 입혀줄 겁니다. 음, 이렇게 아빠가 사주셨는데 어, 초록 색깔을 꺼내서 연두 색깔도 같이 꺼내줘도 좋습니다. 제가 오늘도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 초점이 음, 됐다. 자, 이렇게 됐는데 이게 금방 굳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동그랗게 해서 아랫부분 좀 얇게 펴주고 이렇게 해서 밑에는 핀셋으로 이렇게 딱 거친 느낌을 주면 좋거든요. 이렇게 안으로 하면서 퍼지는 그런 느낌. 하얀색으로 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그냥 했습니다. 이렇게 됐는데요. 이제는 채색을 시켜줄 거예요. 저 목소리가 좀 어, 초록색, 어머, 초록색깔 음, 이런 종이에다가 오늘은 친구랑 디아이와이 바꾼 것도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브러쉬 같은 걸로. 오늘 목소리 진짜 이상하다. 제가 들어도 이상한 이 목소리. 이렇게 됐는데 이쑤시개나 저는 이거를 자주 이용하는데 이걸로 해서 선을 그려줍니다. 끝에도 이렇게 해주면서 옆에 지금 도구가 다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배추의 거친 느낌을 표현해주면 완성입니다. 되게 이상하다. 시금치도 아니고. 완성.